시월의 오 주차 마지막 공모청약 일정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마지막 청약 일정도 동시 청약 일정으로 진행이 됩니다. 먼저 더본코리아 청약 정보 살펴보겠습니다. 공모청약일은 이십팔, 이십구일 이틀간 진행이 되며 상장 주관사는 한국 엔에이치투자증권 두 개 증권사에서 청약이 가능합니다. 상장일은 십일월 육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희망 공모가 밴드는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팔천 원으로 상단 이만 팔천 원 기준 시가총액은 사천오십억 원 규모입니다. 네, 어, 다들 익히 잘 알고 계시는 더본코리아는 외식 전문 기업입니다. 유명한 식당인 한신포차, 뭐 새마을 식당, 빽다방, 홍콩반점 등을 포함해서 이, 어, 스무 개 이상의 브랜드를 출범했고 국내외 삼천여 개의 매장을 이, 운영 중에 있습니다. 뭐 국내뿐만 아니라 아시아 및 이 북미 등 세계 각지에도 진출을 해 있기 때문에, 어, 기업의 어, 추가적인 성장성은 아직 남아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. 이 백종원 대표가 음식 관련 프로그램 및 유튜브에서 활발하게 좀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자연스러운 마케팅 효과가 발생하고 있다는 부분도 이 긍정적으로 보입니다. 네, 실적을 보면 이십삼 년 사천육억 원, 사천백육억 원의 매출액이 발생했고 이백오십육억 원의 영업이익과 또 이백구억 원의 순이익을 기록했습니다. 해마다 이렇게 매출액이 좀 성장을 하고 있고 이익률도, 어, 늘어나고 있어서, 어, 백종원 대표의 좋은 사업 수완을 좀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. 다만 이 더본코리아의 많은 브랜드 중에서 일부 브랜드의 매출이 좀 몰려있기 때문에 해당 브랜드가 침체될 때 다른 브랜드에서 이 매출을 받쳐줄 수 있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십사 년 반기 실적은 이 이천이백십삼억 원의 매출액이, 어, 발생을 했고요. 또 백오십팔억 원가량의 영업이익 및 백삼십억 원의 순이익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. 네. 상장 후 유통 가능 물량은 상장 예정 주식수의 십구 점 육칠 퍼센트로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 모습입니다. 이 공모 주식이 십육 점 오구 퍼센트, 어, 차지하고 있고요. 나머지 기존 주주들의 물량 삼 퍼센트 네, 가량이 상장 당일 유통이 가능하겠습니다. 이 백종원 대표의 보호예수 기간은 이 년 육 개월로 좀 안정적이지만 나머지 주주들의, 어, 물량이 상장일로부터 육 개월로 제한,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이 육, 이 기간 이후에 어느 정도 물량이 나올 수 있는 점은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더본코리아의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은, 어, 한국투자증권에서는 사십오만 주에서 오십사만 주 사이로 배정이 되겠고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는 삼십만 주에서 삼십육만 주로 한투보다는 좀 적은 수량이 배정되겠습니다. 네, 최소 청약 주식수는 열 주로 이 두 증권사 모두 열 주입니다. 네, 상단 이만 팔천 원 기준 최소 청약 시 필요한 증거금은 십사만 원이 되겠습니다. 다음은 같은 날 청약이 진행되는 삼 차원 비표지 세포 이미징 전문기업 토모큐브 청약 정보 살펴보겠습니다. 상장 주관사는 대신증권이고요. 희망공모가 밴드는 만 구백 원에서 만 삼천사백 원으로 상단 기준 시가총액은 천칠백육억 원 규모입니다.
이 토모큐브의 원천 기술로는 세포의 손실이나 변형이 없이 살아있는 세포를 고해상도로 실시간 관찰할 수 있는 홀로 토모그래, 토모그래피라는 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이 쓰리디 영상 기술을 활용해서 이 살아있는 삼 차원 세포 구조체를 장기간 관찰할 수 있고, 기존 현미경으로는 찾기 힘들었던 세포 내 독성을 찾아내서 이 오가노이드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기술을 통해서 한미사이언스가 현재 전략적 투자자로 지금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현재 이 에이치티 기술을 의과대학 교육 및 이 형-, 연구기관 등에서 고급 생명과학 연구와 이 질병 연구에 예, 활용을 하고 있고요. 뿐만 아니라 신약 개발, 또 질병 진단 및 치료제 개발 등의 분야에서도 좀 활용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. 또한 이 반사형 홀로토모그래피 기술을 이용해서 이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등 산업용 계측 장비 분야로도 진출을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네, 실적을 보면 이십삼 년 삼십칠억 원 가량의 매출액이 발생했고요. 육십칠억 원의 영업손실과 이 이백삼십오억 육억 원 가량의 순손실을 기록했습니다. 이 매출액은 좀 증가를 하고 있지만 적자가 지속되고 있는 모습으로 어, 흑자 전환 시점을 이십육 년으로 좀 예상을 했는데 뭐 쉽지는 그렇게 뭐 쉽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십사 년 반기 매출액은 이십구억 원이 발생을 했고 사십억 원대의 영업 손실과 순손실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. 상장 후 유통 가능 물량은 상장 예정 주식수의 삼십이 점 일칠 퍼센트로 꽤 많은 물량이 상장 당일 유통이 되겠습니다. 공모주주의 물량 십오 점 칠일 퍼센트 가량 되고요. 기존 주주 및 벤처금융 등의 물량이 십칠 퍼센트 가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또한 이 브이씨 물량의 보호회수 기간이 일에서 삼 개월로 좀 짧기 때문에 투자금 회수가 삼 개월 내로 좀 진행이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해당 기간 오버행을 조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은 오십만 주에서 육십만 주 사이로 배정이 되겠고, 어, 최소 청약 주식수는 이십 주로 이 희망 공모가 밴드 상단 만 삼천사백 원 기준 최소 청약 시 필요한 증거금은 십삼만 사천 원이 되겠습니다. 뭐 실적, 유통 물량, 뭐 대외적인 이름값 등 전반적인 상황을 봤을 때, 어, 더본코리아에 힘을 더 실는 게 좀 나을 것으로 보입니다. 희망 공모가 밴드 상단을 좀 초과해서 이 공모가가 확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수요 예측 결과와 청약일, 청약 당일에 좀 경쟁률 등을 좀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청약 여부를 결정하면 되겠습니다.